안녕하십니까. 카돌이 디테일링의 카돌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쏘나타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이제 VIP 스팀 패키지 VIP를 하시는 거예요. 철분 빼고 타르 제거하고, 차가 지금 흰색인데 약간 아이보리 계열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철분이 지금 제 눈으로 보이는 알갱이가 지금 보이죠? 이거 보여. 예. 지금 쫙 해서 쭉 보시면 이게 철분입니다, 여러분. 보이십니까? 이게 이것 때문에 흰 색깔이 아이보리 색깔, 지금 약간 완전한 흰색은 아니에요. 이거는 왜냐면 이제 펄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완전하게 흰색은, 오리지널 흰색은 아닌데 이 철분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좀 이따가 철분을 싹 뺐을 때의 느낌을 한번 받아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있잖아요. 이런 철분 같은 것도 난 싫어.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요런 게 이제 지금 이렇게 멀리서 제 눈에는 보이는데 멀리서 찍어야 되나? 예, 지금 잘 안 나오네요, 모니터는. 이렇게 이제 요런 것들 잔사 같은 거라든지 새똥 같은 거라든지 이제 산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이거 클리어 코트를 녹이는 것들이 이제 뭐 낙진 같은 거 있잖아요. 나무 수액 같은 거 막 떨어져 갖고 막 도장면 막 파헤치고, 네, 그런 게 싫다. 그러면 제가 뭐라 했죠? 여기다가 PPF 필름을 바르시면 됩니다. 제가 PPF 필름 시공하는 거 영상 한두 개씩 올렸죠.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어서 많이 못 올리는 건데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범퍼는 굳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범퍼까지 굳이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나는 돈이 많아, 그리고 차에 대한 걸 뭐 진짜 나는 고퀄리티를 타고 싶어, 그럼 전체 PPF를 하시고요. 나는 그냥 생활적으로다가 PPF를 하고 싶다. 근데 요즘 생활보호 패키지라고 해갖고 왜 여기다가 바르시잖아요. 여기 바르시고 여기 이분도 바르셨어요. 근데 이거는 좀 퀄리티가 없는 거, 그냥 딱 여기랑 여기 사이즈 재가지고 잘라서 여기 그냥 이렇게 모양 따서 바른 건데, 요즘은 재단기가 나와서 요거까지도 이렇게 잘 하는데 이거 좀 잘못된 컨택이세요. 네, 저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왜냐하면 사람이 손이라는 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, 예, 그 범위 내에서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근데 저거 봐봐요. 여기 자국 생기죠? 제가 말하는 거는 뭐냐면 저런 거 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, 엣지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전체하지 않으면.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여기다 전체 하시면은 뭐 떨어질 일도 없고요. 그다음에 그렇다 해서 뭐 나노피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보시면 뭐 무황변이다, 아니에요. 황변은 햇빛에 뭐 진짜 이겨낼 장소, 그러니까 무황변이라는 거는 뭐 영구적인 거잖아요. 완전 무황변. 막 이 차가 폐차할 때까지 만약에 내가 10년, 20년 타고 다닐 수 있다?
제가 지금 그렇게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. 근데 황변이 안 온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한 7년 정도, 8년 정도, 뭐 오래 가는 거는 10년까지 가다가, 왜냐면 썬팅 같은 것도 햇빛에 많이 노출되니까 색깔 빠지고, 아무리 좋은 필름이라도 유리에다 발라서 안에 들어가 있더라도 그것도 색깔이 빠지는데, 이게 아무리 이게 투명 필름이라 해도 황변이 과연 안 올까요? 저는 그거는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. 뭐 나노피전이라든지 뭐 인터넷상으로 무황변, 팔려고 하는 속셈으로 하지 말고 정확하게 고객님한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황변이라는 거는 뭐 어느 시점에 온다라고 고지를 했으면 좋다는 거죠. 그랬을 때 고객님이 나는 뭐 10년 정도는 그래도 돌빵 안 맞고 그때 또 다시 또 값어치 했으면 다시 또 뜯어서 하면 돼. 근데 이제 제가 말한 뜯었을 때 좋은 필름은요, 본딩이 잘 안 남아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이 또 황변이 좀 들어와요. 본딩 때문에 솔직히 본딩 색깔이 어떻죠? 약간 누리끼리 하죠? 그것 때문에 황변이 오는 거거든요. 근데 그 본딩 꼈을 때 본딩 자국이 거의 없는 것들이 황변이 좀 덜 옵니다. 그 대신에 제가 말하는 거는 원래 무색이기 때문에 색깔의 변질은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. 예, 완전한 무황변은 아니라는 거죠. 그냥 그 점을 알고 계시고 고객님들도 그런 것들이 싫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고, 왜냐면 이제 설명이 너무 길었죠. 그리고 좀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은 아스팔트를 가다가 타르에 튀었어요. 예, 타르 제거까지 하니까 여기 보시면 타르 제거 이렇게 좀 차가 좀 이렇게 보시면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 저 뒤에 그때 말씀드렸죠? 스텝 같은 거는 해도 된다. 뭐를? PPF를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생활보호 패키지라는 거를 잘 알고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지금 데미지가 항상 구동부 쪽에서 데미지가 있어요. 그래서 현대기아 애들도 여기나 이쪽에다가 이 라인이 있죠. 여기 라인을 따서 그래서 여기다 PPF를 바르는 경우도 있어요. 저 앞에도 마찬가지고 양쪽 끝에다가 잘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차 상태는 그렇습니다. 이제. 그래서 지금 뭐 철분기라 뭐 이런 것들이 고착된 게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 흰색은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. 지금 이렇게 띠가 띠띠띠 있죠. 이게 뭐냐면 이 캐치 안에 이 캐치를 딱 제끼잖아요. 그럼 여기 보시죠. 밑에. 아, 장난 아니죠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디테일적으로 세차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얘를 뚜껑을 열었을 때 여기가 또 막 이렇게 고이죠. 그럼 요거 타고 흘러갖고 이런 자국이 생기는 거예요. 봐봐요. 유독 캐치 쪽에 많죠. 그 다음에 어디냐? 백미러 쪽, 여기 틈 사이 여기 요런 데를 디테일적으로 기본 세차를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죠. 이렇게 기본 세차 하더라도 거기를 잘해서 에어로 불어서 막 저희 같은 경우는 저기 하거든요. 그리고 세차할 때 이제 조금씩 알려드리는 거예요. 이제 여기 요런 부위를 에어로 쭉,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있잖아요. 셀프 세차 가면 에어 쓰기도 힘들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다 계산해 보세요. 차라리 맡기는 게 오히려 싸게 먹힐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왜냐하면 잘하시는 분들, 진짜 꼼꼼하신 분들한테 가시면요, 아, 내가 세차 잘 맡겼다, 보람 있다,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. 왜냐하면 묵은 때를 하면서 계속 벗겨내니까. 그러면은 저는 고창분들 잘 안 생기거든요. 자, 여러분, 이 차가 이제 진행하는 거를 조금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요렇게 철분 엄청나죠? 검정색은 잘 안 보이는 게 지금 탈이에요. 예? 이렇게 찍을 때마다 놀라워요. 여러분, 철분 제거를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고 보지 않으세요? 이거 보면 철분이 지금 산화돼서 지금 녹아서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도장면은 피해가 안 가면서 철분만 뽑아내는 약재를 써서 이렇게 걷어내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이 철분이 차에 있으면 본인이 셀프 세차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막 하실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 때 무조건 뭐 천이 들어가고 아니면 거품 세차할 때도 이렇게 밑으로 비벼댈 거잖아요. 철분 갖고 비벼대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도장면이 막 자기도 모르는 사이 막 수월만큼 막 짜잔하게 많이 생기고 막 세차했는데 갑자기 왜 생길지 잘 생각해보면 철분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전문가가 말할 때는 다 이유가 있어요. 많은 시행착오와 많은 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니까, 여러분들도 이게 셀프 세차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뭐 이게 디테일 세차 맡기시는 분들은 아, 내 차량이 어느 정도 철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철분 제거를 하시는 게 나아요. 그거 좀 아끼겠다고 그냥 기본 세차만 하고 나오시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철분 빼면 이 차가 또 바뀌는 거 봐봐요. 천장에선 뭐 이렇게 녹아내려서 이렇게 되시는 거 보이시죠? 장난 아니죠. 전체적으로 철분이 많아요. 원래 철분이 맞고요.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했을 때 비딩이 좀 깨졌거나 아니면 슬릭감이 좀 약간 사라진 것 같다 그러면 이것도 철분 좀 의심해 볼 필요는 있어요. 왜냐하면 보증기간이 그래도 유리막 코팅을 하시면 보증기간 2년, 길게는 몇 년까지 가는 것도 제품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걸 좀 염두에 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또 이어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이 영상은 이제 타르 제거제를 이용해서 타르가 지금 녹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? 아, 일반 세제, 약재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녹아 내리는 게 이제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타르를 제거제를 이용해서 타르를 녹여서 없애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래야지 도장면에 이거, 왜냐면 이거 지우겠다고 막 힘줘서 무조건 미트가 됐던, 아니, 드라잉 타올이 됐던 그런 걸로 있잖아요. 버핑 타올이 됐던 뭘로 뭐가 됐던 간에 타올로 세게 문지르면 이 주변에 기스나고 이 안에는 이제 요런 데는 이제 클리어 층이 아예 깎이는 거예요. 깎이다 못해 이제 뭐 도장면까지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도장면에 피해가 하나도 안 가게끔, 클리어 코트에 하나도 안 가게끔 해서 이렇게 해서 녹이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.